여의도 도착했는데 아이에프씨몰로 한번 가볼게요. 아이에프씨몰은 이제 여의도 맨 처음에 금융센터 시작해가지고 아이에프씨몰이 있는데 결국 옆에 더현대랑 그리고 힐튼 호텔 공격적으로 영업을 하면서 지금 완전히 아이에프씨몰 실제로 굉장히 안 좋습니다. 망했어요. 아이에프씨몰은 방치한 건 아니고 되게 열심히 해보려고 했는데 안 된 케이스라 가지고 아이에프씨몰 실제로 사장님이랑 관리 운영단이 열심히 살려고 노력해봤는데 잘 안 살려지는, 맨 아래층에 씨지브이랑 맥도날드가 유명하죠. 사실 이 여의도라는 엄청난 고소득 직종들의 배후를 끼고서 망한 것도 레전드인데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하철이랑 바로 연결되어 있는데 여기서부터가 이제 출구로 연결되어 있는데 아이에프씨몰은 이제 문제가 이 연결 통로 끝에 더현대도 다 연결시켜버리면서 서울국제금융센터죠. Full name. 사실 내 이름도 되게 촌스럽다고 봅니다. Financial Center까지는 좋은데 인터내셔널을 왜 붙였는지. 근데 여기 지금 문제가 뭐냐면 지금 콘래드도 이 연결 통로에 붙어있고 힐튼 호텔이요, 아이에프씨몰도 붙어있고 현대랑 참고로 현대랑 참고로 페어몬트 호텔, 더현대랑 붙어있는 곳에 빨간색 빌딩은 페어몬트 호텔인데 이게 지금 결국에는 아이에프씨몰의 경쟁자가 고급 호텔 두 개랑 페어몬트도 앰버서더 계열로 오성 호텔이고 콘래드도 힐튼 오성 호텔이죠. 게다가 더현대는 젊은 층을 공략을 해버리면서 이제 굉장히 굉장히 좀 중간에 낀 샌드위치가 됐는데 실제로 위치도 샌드위치이죠. 왜냐하면 지금 여기서 보면은 파크원 이쪽부터 이제 시작인데 아이에프씨몰에 이렇게 되게 크게 해놓긴 했는데 저 위쪽 보면요, 지금 이 연결 통로의 위치도 샌드위치로 끼워버리고 보면은 이제 보면은 지금 하필이면 이 연결하는 통로 사이에 가는 길목의 맨 끝에는 더현대가 있고 중간중간에 이 음식점들을 사실은 사람들이 거의 안 쓰니까 보면은 문도 다 닫죠. 물론 월요일 아침 출근길이긴 한데 생각보다 그냥 사람들은 많이 없는. 그리고 이제 보통 돈을 많이 버는 직장들이 여의도에 있다가 다시 광화문으로 이전해버리면서 여의도가 이제 티어가 낮아진 것도 있어요. 급이 좀 낮아졌죠. 여의도 자체가 원래부터 그렇게 급 높은 동네는 아니었는데 여의도는 육삼 빌딩이 유일하게 제일 높은 빌딩이었던 시절에 전성기를 찍고 이제는 좀 쇠락하는 가운데서 아이에프씨몰을 굉장히 열심히 짓고 노력을 했는데 결국에는 아이에프씨몰을 열심히 지어놓고 더현대에게 다 파이 뺏겼습니다. 그리고 지금 아이에프씨몰의 가장 큰 단점은 아이에프씨몰이 주상복합 아파트가 아니라 여의도가 주말에 사람이 쫙 빠져요. 그리고 평일에도 주 오십이 시간 이후로 사람들이 밤늦게까지 잘 안 있으면서 유동인구가 많이 빨렸습니다. 이제 아이에프씨몰 이것도 이 근사한 연결 통로도 아이에프씨몰 사장님이 직접 진짜로 돈 많이 들여가지고 만든 연결 통로라고 해요. 왜냐하면 더현대의 컨셉에 맞서 싸우기 위해서. 일단은 사실 뭐 엄청나게 근사해 보이진 않습니다. 그리고 다시 말하지만 여의도 자체가 급 자체가 낮아버리면서 상징하는 아이에프씨몰도 업무지구이기 때문에 여기가 뭐 아파트가 아니라요. 사람들이 그냥 퇴근 시간 전에 돈 다 빨아먹어야 되는데 이거 지금 오늘 월요일인데 사람들이 굉장히 없죠. 근데 몰이 사실은 평일에 이쯤 백화점 정도의 유동인구가 나와야 되는데 이게 지금 보니까 로쇼가 여기 삼 년간 일하면서 여의도로 출퇴근하면서 계속 와본 결과 평일에도 없고 주말에도 없는 레전드 몰은 여기가 또 처음입니다. 씨지브이 보이고요. 이게 그리고 지금 아이에프씨몰의 가장 큰 비극이 뭐냐면 이 층부터는 빌딩이 시작되고 업무 시설이 있다 보니까 이게 지금 이 위치가 이 위치가요. 여기가 이제 동여의도라고 하는 곳인데 이 아이에프씨몰 있는 곳, 더현대 있는 곳을 여의도공원 기준으로 오른쪽에 있다고 해서 동여의도라고 하는데, 사실은 이런 음식점 장사는 서여의도가 훨씬 더 잘 돼요. 서여의도는 이제 국회의사당 쪽이죠. 국회의원들 법카를 여기로 끌고 오지 않기 때문에 여기는 순수하게 이제 사람들의 법인카드 혹은 개인 밥값으로 다 충당해야 되는데 되지가 않으니까 여기 아이에프씨몰 공실도 되게 많이 나 있고, 여기는 또 샤오미 스토어로 바뀌네요. 다이스. 여의도 자체의 급 자체가 좀 떨어지면서 아이에프씨몰도 같이 추락했다, 그렇게 보는 게 정확합니다. 그리고 이제 여의도의 한 축을 담당하는 게 은근히 공무원들이 여기 많이 사는데 공무원들의 소득 수준으로 이걸 다 돌릴 수는 없는 노릇이겠죠. 그리고 더현대의 구매력 있는 소비자들을 더 빨린 것도 크고, 영풍문고 같은 곳들도 사실 예전에는 사람 되게 많았었는데 아이에프씨몰 처음 생길 때 로쇼가 왔던 게 아직도 기억이 나는데 그때는 정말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빠글빠글했죠. 여의도 공원에도 사람이 되게 많았었는데 이제는 여의도 공원에도 사람은 많이 없고, 그리고 지금 사실 손님들 자체가 늘 이 정도 수준을 유지하고 오히려 저녁 때 되면 더 없어집니다. 좀 이따가 더현대도 한번 가볼 텐데 더현대는 그나마 사람이 좀 있죠. 이제 아이에프씨몰 자체가 이게 굉장히 다시 살리려고 실제로 노력한 게 이거라 가지고 이제는 아마 좀 자포자기하지 않으셨을까? 참고로 아까 로쇼가 아이에프씨몰 들어올 때 봤던 그 입구 조형물도 굉장히 돈을 많이 들인 건데 사실 돈 낭비라고 보입니다. 이게 한번 끝장난 몰들은 보통은 이제 여기 한밭집 채워야죠. 이제 한식 뷔페만 기다리고 있을 뿐입니다. 냉정하게 말해서 보통 씨지브이에 있는 지하가 이제 밥집으로 돼 있는데 이 지하 밥집들은 그래서 어떤 식으로 자신들이 생존 활로를 찾았냐면 저기 이제 보이는 차이니스 키친도예요. 여기가 이제 고급 음식 배달점, 약간 컨셉을 고급 공유 주방으로 바꿔가지고 여기서 점심 시켜 드시는 분들 되게 많죠. 왜냐면 위쪽 사무실에 그냥 배달하듯이 혹은 포장만 해가지고 막내 직원 시켜가지고 셔틀 시키는 약간 모든 아이에프씨몰이 빵 셔틀 기지가 되었다고 봅니다. 이게 그리고 여의도에 생각보다 부자들이 안 살아요. 로쇼도 여기 삼 년 있으면서 느낀 게 뭐냐면 여의도가 되게 좀 가난한 시골 동네 느낌이 난다. 왜냐면 여기가 영등포구에 있다 보니까 영등포구가 여의도 동, 여의도는 동으로 처리되어 있는데 여의도에서 세금 빨아먹은 다음에 대림동에 약간 지원 정책으로 딴 데다가 엄한 데 돈 써가지고 그게 바로 여의도의 한계인 거겠죠. 그리고 사실 여의도에 일하시는 분들도 다 집은 강남 혹은 마포 쪽에 많이 있기 때문에 오히려 마포구는 요즘 되게 식당들이 잘 되는데 마포에 있는 용산역 아이파크몰도 되게 잘 되죠. 마포에는 조금만 가면은 용산으로 그냥 넘어갈 수 있으니까. 여기서 마포구가 아이에프씨몰은 마포대교 바로 앞에 있기 때문에 실제로 마포대교 그냥 차 타고 바로 넘어버리면 마포구 시작돼가지고 여기서 밥을 안 먹는. 로쇼도 좀 놀란 게 이게 이 아이에프씨몰은 지하고요. 저쪽은 이제 아이에프씨 빌딩이 있는데 아이에프씨몰 빌딩에 있으신 분들도 마포대교 넘어가가지고 밥 먹자 하시더라고요. 그러면 이 상가들은 어쩌고, 불쌍한 상가들 답도 없는 겁니다. 씨지브이도 되게 사람이 없으니까 한적하죠. 어, 맥도날드 진짜로 이동한 건가? 배달에는 뜨던데 반대편에 있나? 근데 어쨌든 오히려 해외여행객들은 주말에 많이 오시던데 그거 빼고는 사실은 좀 맥도날드 저기 잘 있네. 근데 맥도날드도 사람들이 많이 빠지셨네. 아까 지나쳐 갔었는데 못 봤나 봅니다. 아이에프씨몰은 사람들에게서 실제로 많이 잊혀진 장소이기도 한데 이제 고급 음식점들은 사실은 여기 바로 붙어있는 아이에프씨몰이랑 바로 붙어있는 콘래드 호텔에게 많이 뺏겼고 진짜로 비싼 점심은요. 이게 더 웃긴 게 콘래드 호텔이 또 직장인들이 점심에게 되게 싸게 해주고 콘래드 호텔이 아이에프씨몰에서 원래 코로나 때만 하더라도 여기서 막 회원 멤버십 회원권 홍보하고 해가지고 많이들 넘어가셨죠. 지금도 장사 잘 되는데 노티드는 늘 사람 없고요. 여기 노티드는 늘 사람이 없더라고요. 노티드만 없는 게 아니라 다 평등하게 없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다시 말하지만 지금 아이에프씨몰이랑 직방으로 붙어있는 콘래드 호텔 층에게 직장인 점심 손님들까지 다 뺏겼기 때문에 여기는 정말 이제 흡성대법 만화 스킬 중에 기 다 빨아가가지고 여기 진짜 말라 죽어가는, 더 웃긴 거는 무지 이런 데 와가지고 보통 이제 무지도 사람이 꽤 있는데 로쇼가 무지에서 많이 샀음에도 불구하고 사람 있는 적을 본 적이 없어요. 이게 아마 지금 그나마 사람 많은 걸 겁니다. 이게 아마 전국 최초로 월요일 지금 아침 열 시거든요. 주말이랑 똑같은 곳이 바로 무지인데 지금 사람 좀 보이시는 게 이게 오히려 많은 거고 이분들 회사 땡땡이 치고 잠깐 놀러 나오셨나 보네. 여기는 아예 공실 다 났구나. 이쪽은 아예 공실이 다 나버렸네요. 올리브영으로 바꾼다고 하는구나. 여기가 원래 에이비씨마트 뭐 그런 걸로 기억했는데 계속 바뀌니까 로쇼도 사실은 이제 기억이 잘 안 나네요. 에이비씨마트인가 뭐 옷가게인가 그랬던 것 같고, 미소 여기는 살아남으셨네. 아디다스 꾸준히 사람 없는 모습은 한결같긴 하네요. 꾸준함도 대단하긴 하다. 꾸준히 사람이 없는. 근데 이 아이에프씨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오피스는 꽉 차 있다 보니까 오피스에서 월세 받아가지고 여기다가 밑빠진 독에 물붓기 하고 있는데 얼마나 갈 수 있을지는 사실 좀 모르겠습니다. 애플 매장은 잘 되고 있나? 원래 여기 여의도 아이에프씨몰에 그나마 좀 산소호흡기를 달아준 게 애플 매장이었는데 이제 애플 매장도 잘 안 가시더라고. 세상이 그만큼 좀 바뀐 거겠죠. 그냥 그냥 구색 맞추기, 혹은 비올 때 지하 통로, 혹은 지하철 연결 통로. 그리고 지금 아이에프씨몰의 문제가 또 뭐냐면 이게 지금 화장실이 되게 불편해요. 여기가 여기 와보신 분들 알겠지만 화장실 자체가 자 약간 조금 굉장히 불편하게 돼 있습니다. 여기가 이 전체 규모에 비해서 그렇게 뭐 잘 되지 않는.
그나마 영풍문고가 좀 특색이 있어가지고 많이 들어오시고, 자라도 꾸준히 사람 없는, 아마 서울 자라 중에서 꾸준히 없는 타입이지 않을까. 로쇼가 여기 아이에프씨몰에서 회사 근무 시간에 나이키 운동화 사고 그런 적이 있었는데 이게 몰래 사기도 불편해요. 그리고 아이에프씨몰의 지금 가장 큰 비극이 다시 말씀드렸지만 이게 그나마 코엑스가 장점은 코엑스 트레이드 타워에서 접근성이 되게 좋아가지고 사람들이 땡땡이 치고 중간중간에 쇼핑하러 오기 되게 편한데, 이 아이에프씨몰은 가장 큰 비극이 땡땡이 치기 되게 힘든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왜냐면 너무 커요. 규모를 너무 크게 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화장실 갔다 올게요 이러고 땡땡이 치고 물건 살 수 있게 해놨는데, 이제 회사 건물 빌딩이 맨 양 사이드 측에 붙어 있기 때문에 코엑스 같은 경우에는 중앙으로 뚫고 내려오죠, 트레이드 타워가. 그러니까 이런 데서 잘못 땡땡이 치면서 쇼핑하고 있었다가는 바로 그냥 팀장한테 걸려가지고 혼나기 때문에, 그리고 나서 퇴근하면 그냥 다른 데서 사고 말고요. 굉장히 여러모로 좀 직장인의 생활 패턴을 파악을 못했다? 그런 곳입니다. 콜레드 연결 통로 뭐지? 근데 그만큼 여의도에 좋은 직장들이 좀 많이 떠났어요, 광화문으로. 여의도 사람들도 돈이 많이 없는 분들이 대부분을 이루고, 여의도 최전성기 때 만들어진 건물인데 놀랍게도 아이에프씨몰 짓고 나가지고 여의도 한물 다 갔습니다. 한강도 요즘 많이 안 오시더라고요. 여기가 이제 호텔이랑 연결된 통로인데 아이에프씨몰의 큰 비극을 또 상징하기도 하죠. 사람들 여기 가가지고 콜레드한테 점심 메뉴 식당 다 뺏겼습니다. 콜레드 이동 통로로 아이에프씨몰 실컷 청소해가지고 콜레드에서 밥 먹고 튀는 거죠. 여기 이제 콜레드고, 여기서 지금 바로 엘리베이터 수리하고 계시네. 수리하고 계시는데 굳이 안 가자면 이거 타고 올라가면은 바로 직장 점심 메뉴 있는 식당들 나오고요. 가격도 별로 그렇게 비싸지 않아가지고 점심 메뉴는 이쪽 콜레드에게 거의 유동인구도 엄청 뺏겼고, 어쨌든 간에 이 오피스에 있는 사람들이 당연히 놀러 오시는 분들 더현대 쪽으로 가버리고, 아이에프씨몰 특징이 가게에 사는 사람을 로쇼가 본 적이 없는데 여기도 공실 났네? 여기가 에이비씨마트였나? 아이에프씨몰도 이제 슬슬 공실로 들어오지도 않는구나. 기대도 안 했지만 굉장히 쓸쓸한 마지막이다. 신규 오픈 준비죠. 신규 오픈 뭘 준비하는데 없잖아. 오실 분들 몇 번이나 바뀌었는데. 알로하 포크 여기도 비었네. 이제 공실이 꽤 많아졌구나. 이 정도로 공실을 냅둔 적은 없었던 것 같은데 이제 바꾸다 바꾸다가 사람들이 이제 포기하셨구나, 상권들도. 그리고 로쇼가 정확히 느끼기에는 여의도 자체의 몰락을 시작한 거는, 왜냐하면 괜찮은 직장들이 다 광화문으로 도망치기 시작할 때가요. 정확히 아이티 개발자들이 여의도로 오기 시작하면서 오히려 기존에 있었던 이제 흔히 말해서 조금 고급스러운 그런 것들, 이제 하이 파이낸스라고 하죠. 우리가 말하는 아이비, investment banking, 그리고 상업펀드들이 은근히 알고 모르게 광화문으로 슬슬 도망치기 시작하면서 여의도 분위기가 약간 판교처럼 바뀌기 시작하면서 아이에프씨몰도 급락을 탔다고 봅니다. 보통 이제 개발자들은 애플 매장에서 에이에스 받고, 그리고 이제 소비 안 하고 쿠팡으로 시킨 다음에 아이에프씨 말라 비틀어져 그냥 가는 거죠. 그리고 인싸들은 더현대 바로 옆에 있는 더현대 가가지고 여기 오지도 않고, 아까 전에 왔었던 더현대 가기 전에 아이에프씨몰에 제발 와달라고 몸 비틀고 호소하던 문으로 가가지고 더현대 쪽이랑 어떻게 연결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바로 저쪽이죠. 뭐 사람은 꾸준히 없고요. 이게 바로 아까 말했듯이 더현대 가기 전에 제발 아이에프씨몰 와달라고 비싼 돈 주고 설치한 연결 통로, 이거를 솔루션이라고 내놓을 만큼 좀 절박해 하지 않았나. 왜냐하면 이제 바로 아이에프씨몰 옆에가 바로 더현대였기 때문에 저쪽 이제 더현대죠. 꽤 멀기 때문에 굳이 걸어가야 되나 싶기도 하지만 더현대는 엄청나게 또 많아요. 보통 이게 지금 거리가 꽤 있기 때문에 더현대와 아이에프씨몰 사이에 더현대로 애초에 콕 집어서 가시는 분들이 아이에프씨몰에 한 번 안 들려보고 더현대에 들렸다 가는 거죠. 더현대에 이제 더 와가는데 더현대는 팝업 스토어 같은 컨셉을 잘 잡으면서 더현대는 오히려 좀 나름 세련된 느낌. 지금 보면은 사람들 자체가 되게 많죠. 왜냐하면 끊임없이 팝업 같은 것도 하면서 뭔가 새로운 것들을 찾아가야 되는 이유를 주는 반면에 아이에프씨몰을 찾아가는 이유를 못 주면서 또 팝업하고 있나 보네. 사람들 지금 아침 열 시인데 기다리고 계신 거 보니까. 아이에프씨몰도 팝업을 안 생각해 본 건 아닌 것 같은데 팝업하는 회사들이 더현대를 고집한다 하더라고요. 실제로 아이에프씨몰은 되게 진지하게 회생 방법을 많이 생각하셨는데 잘 되게 안 됐다. 완전히 바로 옆에 있는데 여기는 사람들 넘쳐나가지고 원래 이런 정도의 분위기를 인파를 아이에프씨몰이 기대했을 텐데 사실 근데 사기업과 사기업이 붙어가지고 결판이 난 거라 변명의 여지가 없이 아이에프씨몰이 완패했다고 봅니다. 더현대는 사람들이 엄청나죠. 더현대는 뭐 이 층으로 올라가면 사람들 많으니까 더 올라갈 필요도 없을 것 같고, 바로 지금 사실 한 블록 차이인데 분위기가 너무 바뀌니까 그만큼 아이에프씨몰이 완전히 전의를 상실했다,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차이가 벌어진 지가 벌써 삼 년이 되었기 때문에 이러한 점들도 아이에프씨몰 경영단이 좀 완전히 멘붕에 빠졌던 이유라고 보여요. 너무 차이가 나는 거죠. 그리고 사실 현대백화점 브랜드를 무시하기도 어렵고, 이렇게 마지막으로 아이에프씨 한번 돌아간 다음에 마무리를 지어보면 진짜로 야속한 세월 플러스 로쇼가 이제 아이에프씨몰의 몰락을 보면서 느낀 게 뭐냐면, 아이에프씨몰도 저 정도의 사람이 맨 처음에는 있었는데 진짜로 십 년을 못 간 거죠. 한때 사람들이 아이에프씨몰, 아이에프씨몰 해가지고 거의 준 스타필드급으로 취급받았던 때가 있었는데, 아마 지금 젊은 사람들은 로쇼 이런 말 하면 어, 아이에프씨몰? 그거 처음 들어보는데요 로쇼님? 이러거나 아이에프씨몰이 스타필드였다고요? 뻥치지 마세요 이럴 텐데, 그만큼 사실 한번 자기가 궤도에서 벗어나기 시작하면은 돌아오기 힘든 게 아니라 이런 몰 사업이다, 내수가 쉽지 않다. 사람들이 한번 발길을 끊으니까 <laughs> 완전히 발길을 끊어버린 아이에프씨몰. 이것도 비싼 돈 주고서 이 연결 통로 나름대로 더현대같이 몽환적인 엠지 느낌 살리려고 했는데, 이제 여기 솔루션은 그냥 실내 테니스장 같은 거 만들어가지고 어차피 공실 앞으로 더 뻔하니까 진짜로 텅텅 비어가지고, 근데 뻥 뚫린 면은 나름대로 좀 칭찬할 만하다. 개방감 하나는 쩔죠. 여기다가 그냥 축구, 풋살 경기장 만들어가지고 직장인들 점심시간에 테니스나 실내 축구라도 한번 하게, 내부는 또 더럽게 넓으니까요. 그 방법밖에 없겠습니다. 여기까지가 아이에프씨몰. 아마 잊어버리신 분들도 되게 많을 텐데 아이에프씨몰의 존재 자체를, 그만큼 여의도 자체가 좀 기존의 랜드마크들은 힘을 잃고, 어떻게 보면 더현대같이 외부에서 수혈된 외지인 출신인데 더현대, 현대백화점 브랜드조차도 이제는 여의도 바깥에서 온 외부 브랜드들이 여의도를 이끌고 있다, 이렇게 해석하는 게 정확하다고 봅니다. 불쌍한 공실 난 왼쪽 올리브영은 또 얼마나 버틸지 모르겠는데 올리브영 들어온다라고 써 적혀있네요. 많이 로쇼 생각에는 안타깝다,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점점 더 빈 공간이 늘어나고 있다.